미국 전역을 떠들썩하게 한 역대급 실종사건. 미국의 한 젊은 부부가 결혼 후 아들 둘을 낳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부인 쉐리 파피니가 사라졌음. 그녀는 평소 가던 공원에서 핸드폰만을 바닥에 남기고 실종됐는데 가족은 물론 마을 전체가 쉐리를 찾았고 곧 미국 전역에서 관심을 갖는 큰 실종사건이 되어 에프비아이도 수사에 참여했음. 실종 초반에는 남편이 범인이라는 의심을 심하게 받았지만 얼마 뒤에 혐의를 벗었고 임신 중인 여동생을 포함 남편과 가족 친구들은 언론에 적극적으로 나와 쉐리를 찾았음. 그런데 몇 주 뒤에 쉐리가 발견됨. 쉐리는 납치범들에게 적으로 탈출해 가족에게 돌아왔는데 온몸에 멍과 타박상이 있었고 등에는 낙인까지 찍혀 있었으며 몸무게는 삼십 킬로그램까지 빠져 있었음. 쉐리는 라틴계 여성 둘에게 납치되어 학대를 받았다고 진술함. 쉐리는 이후에 대인기피증과 공황발작 증세를 자주 보이며 무척 힘든 생활을 하게 됨. 그러는 동안에 에프비아이는 범인을 추적했고 쉐리의 속옷에서 진술과는 다른 한 남성의 디엔에이를 발견하게 되는데 그 남자는 바로 쉐리의 전 남친이었음. 에프비아이가 이 사실을 추궁하자 진실이 드러났고 쉐리는 전 남친에게 남편이 자기를 때려 죽이려고 하는데 경찰이 방관한다며 거짓을 말했고 이를 믿은 전 남친은 자신의 집에 도피처를 마련해줌. 쉐리는 여기서 정상적으로 놀고 지내면서 뉴스에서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실종 뉴스를 보며 스스로 학대 흔적을 만듦. 쉐리는 결국 납치 자작극에 대한 재판을 받고 감옥을 감. 한 사람의 거짓말에 몇 년간 미국 전 국민이 속고 에프비아이도 속아서 실사판 영화로도 제작됨. 이 사건을 주제로 한 영화로 인한 수익금으로 쉐리는 벌금을 완납함.